화장 초보를 위한 장인의 팁, 나일론의 화초장!
화초장!
뷰티 진단이 시급한 의뢰인에게 깨알 같은 꿀팁을 전수해 주실 오늘의 장인은 톰포드 뷰티의 불꽃 카리스마 신관홍 메이크업 아티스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톰포드 수석 메이크업 아티스트 신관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브랜드에 이런 철학들이 깃든 그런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의뢰자를 한번 아름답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의뢰인의 사연을 소개해 드릴게요. 나일론 피처팀의 막내 에디터인 26살 박지윤입니다. 피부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두꺼운 화장을 잘 안 하는 편입니다. 피부가 어두워서인지 도구가 잘못된 것인지 당최 화장한 티가 나질 않습니다. 나름 패션지 에디터다운 시크한 이미지를 어필하고 싶은데 저의 메이크업 어디가 문제일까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자, 우선 26살 의뢰인 맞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한번 몇 가지 문제점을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피부에는 보정과 커버가 수반이 되어야 됩니다.
네.
그래야 그런 어떤 윤곽이 훨씬 더 돋보이겠죠.
네.
브로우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소프트한 느낌을 표현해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립을 전반적으로 좀 포인트 있게 사용합니다.
네.
여기 이제 레드라든지 이제 그 버건디가 들어갔을 경우 자칫 이 한복 메이크업처럼 보일 수 있겠네요.
네. 아, 한복 메이크업이요.
아주 고전적인 메이크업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커버와 보정을 네, 동반한 contouring 필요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생기 있는 코랄빛, 네, 치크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게 만드는 세미 스모키, 네, 그리고 글로시한, 네, 립 메이크업.
코랄 함께 그렇지. 네. 세미 스모키. 마지막. 네.
오늘의 의뢰인을 스튜디오로 모셔서 꿀같은 팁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뢰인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찝어드린 대로 메이크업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주의 깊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처음 사용할 아이템은요. 자, 이런 아이템이에요. 크림 제형입니다.
네.
광대 라인의 그 귀 앞선 가장 높은 지점이 보이시죠? 받치고 있는 그 뼈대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턱선 부분 3단 구도로 이루어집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좌우로 4에서 5회 정도 터치하시면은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림 잡히고요. 자, 브러쉬로 이렇게 스머징 하듯이 살짝 발라줍니다. 뒤쪽을 이용해서 자, illuminate, 빛을 이용합니다. 여기 빛 반사가 이루어지는 부분 있죠? 자, 이쪽 부분에다가 터치해줍니다. 자, 이렇게요. 그런 약간 shimmering한 느낌으로 이 눈썹 이 산 부분 있죠? 자, 이쪽 부분에다가 하이라이팅 해줍니다. T존 부분에 가장 들어간 부분이죠. 자, 이쪽 부분에다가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 하나씩 있으시죠? 쉐이드 크림 부분에 브러쉬로 살짝 두드려서요. 하나 눈썹에 베이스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자연스러운 아이브로우 연출이 가능해집니다. 펜슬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앞부분만 쓸어주시고요. 눈썹의 본연의 느낌은 그대로 가져갈게요.
아이 메이크업 단계입니다. 빠르게 라인을 잡아줍니다. 자, 이 포인트는 이 라인의 느낌을 펴주는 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방법은 이 브러쉬를 한쪽으로 쓸어주지 마시고요. 두드리듯이 위쪽으로 블렌딩 해줍니다. 한 눈두덩이 한 중간 부분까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라인이 빨리 지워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섀도우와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4번 컬러를 이렇게 브러쉬에 입혀서 라인이 발린 윗부분에다가 살짝 살짝 두드려서 자, 위쪽으로 넓게 블렌딩을 해주시고요. 자, 옆에 있는 부드러운 뉴트럴 계열 컬러도 같이 이용하세요. 자, 이번엔 뒤쪽을 이용해서 좌우로 가볍게 자, 글리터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이에요. underline 부분에는 펜슬을 이용할 거예요. 골드 베이지 계열 컬러죠. 자, 앞부분에다가 하이라이트처럼 자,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펴발라주세요. 자, 골드 컬러 연결해서 점막 부분에 가볍게 발라줍니다. 좀 더 동공을 맑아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옐로우 톤의 골드 컬러를 이용하고요. 펜슬이 발린 부분에 라인을 따라 입혀줍니다. 펜슬과 섀도우가 서로 잡아주는 효과를 주기 때문에 자, 역시 펄이 떨어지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팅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립의 컬러를 적용해 볼 겁니다. 자, 컨실러입니다. 자, 이 이후에 컬러를 적용하시면은 발색 좋아지겠죠? 저는 코랄 레드 계열을 입술의 이 중앙 부분 있죠? 자, 중앙 부분에 좀 더 많은 양 그라데이션으로 이렇게 풀 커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구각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입술 구각 부분 있죠? 가장 가장자리부터 해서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눈썹에도 산이 있듯이 입술에 산이 있죠? 산 부분 잘 연결해서 대신 너무 각지게 하시면 안 돼요. 반대쪽도 완성을 해서 이제 전반적인 풀 메이크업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좀 어떠세요?
평소 의뢰인의 메이크업 루틴하고 정반대되는 요소들이 표현이 됐는데 정말 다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때까지 모두 잘못된 메이크업을 <laughs> 하고 있었네요. 영상이 나오면은 매일 확인해서 복습을 꼬박꼬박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